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친구 관계에서 손절을 고민하게 되는 첫 번째 특징은 감정적 의존성입니다. 감정적 의존성이 높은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하며 일십 상태에서도 계속 메시지를 확인하는 등 불안정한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연구팀의 조사에 의하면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우울감과 불안장애 위험이 일반인보다 이 점 삼 배 높았습니다. 상대방의 에스엔에스를 수시로 확인하며 감정 상태를 좌우하는 것은 건강하지 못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지속적인 일방적 희생입니다. 한국상담심리학회의 이천이십이 년 자료에 의하면 불균형적인 인간관계에서 한쪽이 계속 희생할 경우 칠십팔 퍼센트가 일 년 이내에 극심한 정신적 피로를 호소했습니다. 밤늦게 택시를 불러주거나 자신의 일을 제쳐가며 도움을 주지만 정작 상대방은 당연하게 여기는 관계는 위험 신호입니다. 심리학자 김모 박사는 희생이 습관화되면 자기 존중감이 사십삼 퍼센트 하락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패턴은 점차 관계에 대한 피로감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특징은 자기 경계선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연세대 심리학과 연구 이천이십사에 따르면 친구 요청을 거절 못하는 사람들은 만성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평균 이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자신의 공부 계획이나 휴식 시간을 계속해서 희생하면서도 아니라고 말하지 못하는 모습은 문제입니다. 심리치료사들은 이렇게 경계선이 무너진 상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불안장애로 발전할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라고 설명합니다. 주변에서 왜 자꾸 그러냐는 질문을 들을 때쯤이면 이미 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결국 이러한 관계는 결정적 계기를 맞이합니다. 한국심리상담센터 통계 이천이십삼에 의하면 손절 결심 직전 사람들의 팔십구 퍼센트는 더 이상은 무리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또다시 약속을 무시하거나 감사하지 않는 모습에서 각성이 오는 순간입니다. 심리학자들은 건강한 관계를 위해선 사모성과 경계선이 필수라고 강조합니다. 휴대폰을 내려놓고 심호흡하는 그 순간, 많은 이들이 비로소 진정한 자기 돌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는 약점이 아니라 성숙한 선택입니다.